베테랑 만담꾼 정선희조차 할 말을 잃게 만드는 독특한 사연을 가진 한 출연자.
전 남자친구의 를 그리워하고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네요.
이런 도라이 새끼.
새끼 이상한데?
그리고
오늘 저랑 동엽 씨니 동엽 농장을 열었다 그래서.
아, 이걸 꼭 붙여줘야 돼요. 어바웃펫 동엽 농장.
왜요?
여기서 다 돈 대주는 거 같아요.
동물 힐링 예능에서
그 편의점에서만 내 콘돔을 팔거든.
오빠, 이거 동물 프로예요.
깨알 콘돔 PPL을 날려버리는 미친 드립의 제왕 동엽신.
그거 뭐 하는 짓이야?
거기에 청순 귀여운 외모로 남심 저격, 양심 저격까지 해버리는 예능 치트키 우주소녀 엑시와 설아. 마지막으로 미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모든 무대를 씹어먹어버리는 마마무의 솔라, 문별, SF9의 영빈, 태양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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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 동물농장!
SBS의 동물농장과 어바웃펫, 그리고 개성 강한 출연진들이 합작해 만든 어바웃펫의 꿀잼 힐링 동물 예능 지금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단 반려인만?
정선희와 강남이 진행하는 방고호.
안녕하세요.
반려동물로 인한 고민을 갖고 있는 일반인들을 초청해 고민 상담을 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전 남자친구의 고양이를 아직 그리워하고 있어서.
그럴 수는 있죠, 그죠?
근데 전 남자친구가 아니고.
전 남자친구는 일절 안 그립고.
안 그립고.
고양이가 너무 그리워서.
네. 그리워.
추억이 많아요?
제 딸이었어요.
근데 사진 좀 볼 수 있어요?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꾹꾹이 한다, 꾹꾹이.
귀도 되게 크다, 귀가.
이름이 뭐예요?
상어예요.
네?
상어예요.
고양이인데 상어예요?
네.
헤어진 지 3년이 지났지만 전남친이 군대 간 사이 1년간 상어를 맡아 돌봐줬기에 남다른 정이 쌓인 것이었죠.
어떻겠어? 상화 씨가.
네, 일단 네.
상화 씨가.
네, 와이프가.
전 남친이 키우던 고양이나 개를 그리워해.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 네, 막 얘기를.
<laughs> 친구들이 우리 같은 반응 보이지 않아요?
그쵸. 다들 뭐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지금 남자친구도 되게 걱정을 해주기도 하고.
심지어 1년 사귄 현남친도 있는 출연자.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행히 출연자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남친 덕분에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전 남자친구를 그리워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죄송한데 뭐 간디예요?
썩 마음이 편하지는 않죠. 연인 관계면 자연스럽게 데이트를 하고 좋은 기억을 만들어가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도중에 일시정지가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아니요, 뭐 옛날 남자친구랑 뭐
왜요?
분한테 연락이 온 적이 있었어요. 외근을 나갈 일이 있는데 1박 2일로 그동안에 좀 자기 집에 와서 상어를 좀 하루만 좀.
이런 도라이 새끼 고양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이용한 거지.
전남친의 무리한 요구에도 오로지 상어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한 걸음에 달려갔던 출연자.
집에 들어가서 문을 열자마자 저를 알아봤는지 이렇게 막 아는 척을 하는데 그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되게 왜 이제 왔냐 이런 느낌으로 그러는 것 같아서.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완전히 딸이랑 헤어지는 느낌이 나니까.
그치, 그치.
이거 어떡하냐.
심지어 출연자의 원룸에 남아있는 상어의 흔적들을 볼 때마다 더욱 마음이 아파왔죠.
가영 씨 같은 경우는 처음이잖아. 처음 내가 인간이 아닌 조그만 생명체한테 처음 다 준 거야, 정을. 그러니까 내 새끼처럼. 나는 지금 한 14마리 정도 보내봤는데.
아, 진짜요?
그럼 나는 뭐 사람 보내, 동물 보내, 많이 보내봤잖아.
가영의 아픔을 그 누구보다 공감해줄 수 있는 경험을 했던 선희는 출연자가 아픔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진심 어린 위로를 해주는데요.
가영 씨는 지금 일련의 이 행동들이 상어를 못 잊어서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봤을 땐요, 상어를 보내고 있는 과정이에요. 앞으로 여자친구가 계속해서 감정 정리를 못하고 이렇게 마음앓이를 하면 남자친구는 정리될 때까지 기다려줄 자신이 있어요.
네. 그리워한다면 그럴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와, 워딩이 자네 정치할 생각이야.
기다리겠습니다.
이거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선희의 진심이 통한 걸까? 출연자는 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다음에는 어떤 사연을 가진 출연자가 나오게 될지. 지금까지 반려인 고민상담 호텔 반고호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도 잘 듣고 그러는데 똥오줌은 잘 가리죠?
너무 잘 가려요. 진짜 참으면서까지도.
하긴 근데 31살이면 잘 가려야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예능은
열려라! 동물농장!
이 아니고 동엽농장인데요.
아, 이걸 꼭 붙여줘야 돼요. 어바웃펫 동엽농장.
왜요?
여기서 다 돈 대주는 것 같아요. 그 편의점 가면 여기 어바웃펫. 그리고 또 그 편의점에서만 내 콘돔을 팔거든. 아, 진짜로.
오빠, 이거 동물 프로예요.
아니, 동물이라도 그건 중요해요. 그건 뭐 하는 짓이야?
어바웃펫 동엽농장은 현재 가장 핫한 셀럽들의 개냥이들을 직접 만나보는 컨텐츠인데요.
너무너무 핫한 분을 저희가 모셨거든요.
첫 게스트로 스우파의 황금 리더 힙합 댄서 효진초이.
안녕하세요. 저는 스우파에 출연했던 원투 황금 리더 효진초이입니다.
그리고 길쭉한 몸매에 걸맞는 이름을 가진 반려견 리무진이 출연했습니다.
짧고 길어서 무진 하이파이.
바로 무진이 장기자랑을 시작하는데
앉아. 엎드려.
순투가 좀 유리한 게 있네. 앉아있는데 이렇게 하고 엎드리고 이렇게 하고. 순투 레벨 차이가 크지 않은데.
뭐라니까 짖는 거예요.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제가 한창 서울에 이제 갓 와서
안무가로서 힘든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동료를 통해 운명처럼 만나게 된 효진과 무진.
정신적으로 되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았는데 운명 같은 느낌으로 전 너무 잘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저를 좀 성장시켜주는 것 같아요.
무진의 소개가 끝나고 시작된 효진 초이의 댄스 시간. 동엽농장은 효진 초이 이외에도 다양한 셀럽들의 출연과
많이 참고 계세요.
그 어떤 출연자들과도 잘 어우러지는 신동엽님과 장혜원님의 호흡이 돋보이는 예능인데요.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어요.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요. 안 돼요.
신동엽님의 꿀잼 애드립이 너무너무 재밌다면 어바웃펫에서 꼭 모든 에피소드를 챙겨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이번엔 무려 30만 랜선 집사를 보유하고 있는 21마리의 고양이들 똥갱이네. 집사 혼자 케어하다 보니 몸이 10개라도 부족한데요. 그래서 제작진이 준비한 든든한 지원군 우주소녀의 설아와 엑시. 두 사람 모두 길냥이였던 반려묘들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를 산속에서 이제 발견을 해서
저는 그 추석 때 시골 갔다가 돌아왔는데 양마리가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있었어요. 웅크리고 애기 고양이가.
누구보다 고양이를 사랑하게 된 두 사람이 똥갱이네 집사를 도와주기 위해 출발하는데,
어떡해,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조금 떨리는 것 같아.
그렇게 입성하게 된 고양이 행성.
얘가 고니. 네.
처음으로 두 사람을 반겨주는 냥이 고니. 첫인사를 마친 설아 엑시는 고양이 행성을 이곳저곳 탐색해 보는데요.
이쪽 방이 그냥 캣타워 방이거든요.
애들 약간 놀이방 같은 느낌이구나.
여기는 진짜 딱 화장실들만 있는 방. 화장실이 총 10개 있거든요.
그렇게 시작된 똥갱이네 집사 체험.
역시 놀아주시는 방법은.
집사 출신 아이돌답게 고양이들과 신나게 놀아주는 것은 물론
쌤을 왔습니다.
물 갈아주기, 사료 채워주기,
아직 먹지 마.
털 청소, 스크래처 조립,
무슨 말이지 이게?
감자 캐기까지 아주 능숙하게 해내는데요.
오늘의 수확.
고양이 키우게 되신 계기가 있어요?
저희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 건너고 나서 평소 산책시켜주던 길 가다가 이제 길냥이를 하나 만난 거예요.
소중한 반려견과 이별 후 우연히 만나게 된 길냥이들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던 집사. 그렇게 지금은 21마리의 냥이들과 함께 동거하게 된 것이었죠. 그중 유독 눈에 띄는 고양이가 한 마리 보이는데 어릴 때 안구 돌출로 인해 두 눈을 잃게 된 기적이. 설상가상 발작을 시작해 평생 독한 발작약을 먹으며 살아야 하는 막내 냥이인데요.
발작약 안에 아무래도 독한 약들이 많다 보니까 부작용이 있어서 피부가 많이 안 좋아요.
부작용을 평생 안고 가더라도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친구.
네네.
비록 상황은 좋지 않지만 그 어떤 냥이보다 활발하고 씩씩하게 지내고 있죠. 고행우는 다양한 사연을 가진 고양이들이 사는 집에 직접 찾아가 평소 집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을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컨텐츠로 아직 냥이들을 키운 지 얼마 되지 않은 초보 집사거나 예비 집사들에게 고양이와 함께 살면서 해야 할 다양한 일들에 대해 미리 간접 체험을 시켜주는 좋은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프로 심장 폭행러이자 66만 팔로워를 보유한 1세대 동물 셀럽 절미가 주인분들과 함께 민박집을 차렸다는 소식에 시즌1에서는 마마무의 솔라 문별이,
와, 절미 진짜 인절미 같다.
시즌2에서는 SF9의 영빈 태양이 각각 찾아가 전원생활을 체험해보는 컨텐츠인데요.
절미씨! 어디가?
각자 반려견을 키우는 출연자들이 절미와 교감하며 한적한 시골에서 자연을 느끼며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브이로그 형식의 예능입니다.
뭐지?
아이돌 브이로그답게 관객이 있기만 하다면 그곳이 어디든
힙, 힙, 머리, 어깨, 무릎, 힙. 히히히히.
최선을 다해 노래와 춤을 추는 프로 아이돌 본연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것은 물론
와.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바비큐와 다양한 먹방까지.
아, 감사합니다.
마마무와 SF9의 팬이시라면 놓칠 수 없는 꿀잼 힐링 예능 절미네 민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4개의 색다른 재미를 가진 예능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이 모든 컨텐츠는 현재 어바웃펫 어플의 펫TV에서 무료로 전회차 감상 가능하신데요. 프로그램을 보신 후 부가 설명을 보신다면 한 번씩 반려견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필독 필수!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플 하단의 영상 list up을 통해 시리즈 영상과 추천 영상들을 추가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내에서 나오는 다양한 제품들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실시간으로 구매할 수 있는 편리한 탭 기능도 있어 저 또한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로서 구매 욕구가 팍팍 들었던 것 같습니다. 펫TV 외에도 어바웃펫 어플에서는 함께 살고 있는 반려동물들을 자랑할 수 있는 펫로그와 반려동물들의 나이와 식성을 고려해 조금 더 알맞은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만든 스토어, 마지막으로 반려동물들의 다양한 정보를 365일 친절히 상담해주는 채팅 상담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반려동물과 함께 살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예비 초보 집사를 포함해 기존 반려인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어바웃펫, 오늘부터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어바웃펫과 함께한 어바웃타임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바웃타임이었습니다.